삐롱 다운.
매점 안에? 어, 센날개 왼쪽. A 설대스나. A 설대스나.
삐쇼 클이었어. 삐쇼 클이었어.
A 먹었어. 어, 뭐야.
A 빼박 가줄게.
나이스.
아니, 권총 개 잘 맞네? 아니, 오늘 그냥 총을 존나 잘 쏘네.
싱클 싱클 체크클.
앵클.
적배 조심, 적배 조심.
A 설 때 몰라.
어, 뒤 해방 해방.
갈면포. 폭파 하나 더.
와.
어, 매점 있다.
매점 나왔다.
삐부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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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삐부대 필.
매점 다운. 갈문. 갈문 다운.
나이스.
야, 우리 팀 또 다 죽었어? 뒤치 봐봐, 뒤치 형.
여기 라플 필이에요, 라플.
어디 필? 야, B방 가면 안 되냐, 형?
라플.
뭐야, 갈문 다운.
어디서?
하나 더, 하나 더. 이거 삐디길.
에방 온다.
쭉 온다, 쭉 온다, 형 왔어.
바로 붙었어요.
붙었, 여기? 아, 필.
어이.
오늘 그냥 존나 잘 쏘네, 그냥.
일단 내가 감.
짤 둘 다운. 아, 야, 폭탄 뭐야.
나이스.
에부대 하나 더.
에방.
애전 스나 P40.
에방스나 P40에.
애전은 아니고 에방 스나 해.
내가 A 볼게, 내가 A 볼게, 이러면.
맞춤 P50?
센이는 없었어. 아, 천막이 이걸 와?
아, 나이스. 애전 개피다.
바로 따라왔네.
그리고 삐 하나 더.
다운 이거
나이스.
나이스.
뭐수! 어, 팽클랜 떴다.
아, 나위도 반피야.
삐렁포. 설대 있다, 설대.
빨래줄 가, 빨래줄.
설대에서 폭 갔다. 삐렁, 설대 따.
갑시다, 갑시다.
아, 삐렁포. 아, 죽었다. 오, 안 죽었네.
아, 오, 씨발.
센샷. 씨, 이거 존나 피용피용 거리네.
나 피치본 중, 공대장.
피용, 피용. 아니, 뭐야. 아니, 그때 현우 형님. 싶다.
안 맞았어.
예전따.
피쇼 피쇼.
형들 세닌 좀 가능? 삼각대 하나.
세닌 할게.
쓰레기통인데 이거?
아, 왜 팔대 팔대
쓰레기통 둘, 쓰레기통 둘.
A둘이야 A둘. 네모의 쓰레기통이야 이거. 쓰레기통에 네모.
쓰레기통 폭 까봐. 대문 필. 대문 다운. 쓰레기통 다운.
다운.
나이스.
쓰레기통 다운.
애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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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
울베 울베 울베.
울베대 울베.
내리막.
아, 나 내려보고 있어.
쓰레기통 오늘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뭐야?
에브대 에브대 에브대.
에방 없는데?
에브대에서 에방으로.
아, 뭐야? 와, 이 새끼 눈 왜 이렇게, 아니 시야 왜 이렇게 넓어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부캐는 0세트인데? <laughs>
아, 반샷. 아,
뭐야, 삐삐기는데?
일단
삐조심 삐조심.
삐클 삐클. 삐롱짜? 삐롱스나 삐방스나?
하나까지.
세니 세니 세니. 세닌들 세닌들. 어우야 필 어우야 필.
세인 하나 더.
세니까.
얘 삐방스나였던 애.
개피스나 개피스나 나이스.
미션 성공.
존나 잘한다. 대회 내가 라플해도 잘하겠는데?
성당 까였다, 성당 까였다, 우리. 저 성당 깠어요.
성당 좀 그만 가면 안 돼요?
아, 밑방 볼게요 제가.
나 A 설때, 나 A 설때.
삐롱땅.
나이스.
삐롱 불셋 있으신데?
삐롱 올렸다. 흰줄 올렸다, 흰줄. 뭐야? 흰줄 올라가 있다.
흰줄 아래.
A 설때 하나, A 설때 하나.
흰줄 땅. 뭐야, 삐롱 하나 더.
피자, 피자.
절대 삐롱 하나 더. 삐롱 라플. 삐롱 박스 라스트 삐롱 박스.
뭐야, 빠진 거야? 안 보이는데?
빠졌어 빠졌어.
있다.
있어 있어 왼쪽에 P60.
안 보이는데?
제가 가겠습니다.
형 여기 와서 앉아줘봐. 어, 삐롱. 아, 다리 봐. 오, 씨부레.
아, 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어이구. <laughs> 아, 진짜 나한테 왜 적대 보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써도 운영자 아닌데.
형 언더 바로 앞에. 언더 바로 앞에.
오케이 쓰리깡, 오케이 쓰리깡 큰 창 앞.
A 다운 A 다운 A 다운.
와, 안 나노? B 갔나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B.
우리 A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오! 철다리!
철다리 하나 있어, 철다리.
큰 창!
큰 창, 와우.
내 차례구만. 이 새끼 A잖아. 가볼게.
어, 잡아.
A 먹었어. 나 설해도 된다 없어.
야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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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야, 삐.
미션 성공. 레드팀
나와서. 귀엽냐?
얘 B 양각을 보내 라플이.
패스 없다. 삐 오른쪽 단. 삐쇼딘 해보지, 라플.
B부대. B부대 P1이야.
형 좀 뛰어봐, 쓰나 없는데.
P10.
태동이 형 좀 뛰어봐요.
B부대 P10.
아, 나갔어.
흉우 P10이야. 흉우 P10. B 안에 P10이야. B숏.
피크.
P10방. 피클 피클 피클.
얘 센전 오는데? 아, 설 안 할게 일단.
우리 상거리 막아놨어. 상거리 막아놨어.
뭐야.
B방 B방 B방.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
나이스. 야, 근데 네이클로버 칼 예쁘다. 창스났다. 에방 라플 있다. 에방 있었어. 나 삐가야겠다.
B숏 다 퍼먹고 있어.
아.
B숏 B숏스나 얘 핵 같은데
야, 얘 핵 맞는 거 같은데?
핵 맞는 거 같아. 먼저 섰어 방금도. 이런클 B쇼딘 봐줘야 돼. 이제 B쇼딘 발코나피랑 하나 몰라.
피셔딘.
최대 볼게요.
아, 창방 창방 창방.
지하타.
창문 P80. 얘 창방이었더라.
아니, 야, 쟤 다 팬다.
패스 몰라.
진짜 서든 처음 하네.
화다 화다 화다.
34요. 앞에 라플 있어요.
매점 앞에 있어. 매점 앞.
오케이.
어디 있다.
일단 왕관. 오, 뭐냐, 이? UAR이라 올리는 거 존나 잘 쏠 것 같은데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이스.